안녕하세요. 박창준 탁구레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치키타에 대해서 한번 어, 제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또 어떤 볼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서 어, 치키타 공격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이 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이 치키타라는 것은 어, 이 백드라이브를 짧게 한다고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볼이 맞고 원바운드 되는 볼이나 짧은 볼, 이런 볼을 이제 상대한테 기습적으로 공격하거나 아니면 어, 리시브, 리시브에 대해서 먼저 상대한테 선제 공격을 할 때, 할 때 하는 어, 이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내가 이 준비된 자세에서 이렇게 어, 손목을 저는 이렇게 조금 내가 꺾을 수 있을 만큼 꺾으라고 합니다. 뭐 이 손목을 무리하게 뭐 꺾는다거나 그러진 않고 내가 딱 이 상대의 이 볼을 내가 임팩트를 줘서 스핀을 줄 수 있는 만큼 저는 손목을 꺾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한 이 정도, 한 뭐 이 정도 저는 꺾거든요. 그래서 이 팔꿈치를 딱 이렇게 내민다는 생각으로, 앞으로 내민다는 생각으로 내밀면서 이 손목을 이렇게 꺾어줍니다. 그래서 어, 내, 제가 왼손잡이니까 왼손, 저 왼쪽, 왼쪽 부분, 이 가슴 밑에 쪽 부분, 이 배꼽 옆에, 이 왼쪽 옆구리와 배꼽, 배꼽 사이 이 중간 정도 부분에 이렇게 저는 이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잡이 분들은 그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이겠죠. 자, 그래서 볼이 짧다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이 볼을 이런 식으로 이 스핀을 걸어줍니다. 최대한으로 볼을, 어, 볼을 솔직히 볼을 때린다는 것은 이렇게 보면 이제 백 플릭이라고 하고요. 어, 제 생각입니다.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요. 그래서 내가 이 볼을 좀 더 안전하게 컨트롤한다. 그리고 안전하면서도 강력하게 선제 공격을 한다는 것은 이제 요즘 현대탁구에서 이제 백핸드 치키타라고 하는데, 여기서 우선 여러분들이 이 치키타를 하시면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게 이렇게 스윙만 들어가서 이 몸은 뒤에 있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대한테 좀 더 스피드하게 주질 못하고, 이러한 부분을 내가 딱 들어갔을 때 이 몸도, 자, 왼발이 들어가면서 이 몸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코스를 보고, 코스를 보고 직선이냐 아니면 대각선이냐 이렇게 공격을 해주는데, 여러분 치키타 공격 참 어렵습니다.
어, 어려운데 이 공격을 왜 하느냐? 솔직히 뭐 여기에서 내가 스핀을 주어서 강한 공격을 준다는 거, 솔직히 스핀을 많이 주면 솔직히 그만큼 상대가 내가 앞에서, 앞에서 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드라이브도 저는 이제 컨트롤 위주로 걸고 있고, 이 치키타 같은 경우도 상대한테 먼저 선제의 의미라고 먼저 해준 다음에 저는 그 다음 볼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치키타를 내가 공격을 해서 득점이 나온다 그러면 정말 좋은 거죠. 근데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임팩, 임팩트가, 내 임팩트가 이 공간에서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정말 파워 있게 걸 수도 있습니다. 뭐 정말 전문적인 세계 선수들이야 이 치키타 하나로 정말 득점까지도 이어질 수 있지만, 이 영상 보시는 박창규 탁구레슨의 구독자님들은 이 치키타로 득점까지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요, 정말 이 볼을 내가 컨트롤해서 빈 코스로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만 해도 득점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내가 어, 커트 서비스를 짧게 넣었을 때, 자, 네, 커트 서비스를 짧게 넣었는데, 자, 짧게 넣었는데 상대방이 스톱을 걸었다. 그러면은 어떠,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서비스를 넣고, 자, 이 상태에서 준비 자세를 하면서 백사이드 볼이 짧게 왔어요. 그러면은 왼발이 들어가면서, 자, 들어가면서 동시에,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들어감과 동시에 이 팔꿈치를 내밀어 주세요. 그러면 손목이 자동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이 손목을 내 몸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볼을 보고 확실하게 걸어주면 됩니다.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막 이렇게 우왕좌왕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볼을, 자, 서비스를 넣고 볼을 확실히 보고 난 다음에 볼 약간 이 왼발을 중심을 이용해서 이렇게 볼을 약간 이렇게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솔직히 치키타라는 거 내가 정점에서 걸 수도 있지만 내가 드라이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잡았다가 볼이 약간 떨어질 때 잡아도 괜찮거든요. 솔직히 짧은 볼이라도. 맞자마자 정점이 아니고요. 뭐 맞자마자 정점이라면 어 내가 다리가 엄청 빨리 움직여야 되겠지만 그러면은 서둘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 서비스를 넣고 들어 짧게 들어왔어요. 자, 잡아놓으세요. 잡아놓고 볼이 맞고서 좀 나올 때쯤 잡으면 훨씬 더 실수 없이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저게 다른 분이 좀 받아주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겠지만 그래도 박창규 탁구레슨 음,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팁 정도만 가져가는 그런 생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시간 나면 어, 다음에 그 파트너와 함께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자, 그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치키타를 내가 서비스 넣고 상대방이 짧게 줬다. 그때는 내가 선제 공격으로 이렇게 잡겠지만, 저는 이제 치키타를 어, 게임 할 적에는 언제 많이 쓰냐면 리시브 할 적에. 자, 리시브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뭐 서비스가 너클로 올 수도 있잖아요. 너클 같은 경우는 내가 원바운드 아니면은 뭐 좀 약간 나오는 볼도 다 치키타로 이렇게 걸어버리거든요. 솔직히 백드라이브를 완벽하게 이렇게 확 거는 이런 볼은 솔직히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상대방이 너클볼로 왔다. 그럼 내가 자, 이렇게 딱 잡아놓겠죠? 이 왼발은 무조건 들어가 주는 게 좋습니다. 왼손잡이 기준으로요. 그런 다음에 자, 너클이니까 내가 잡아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자, 여기에서 자, 삭, 자, 스윙 보셨죠? 내가 너클이니까 내가 잡았어요. 그러면은 내가 볼을 보고서 몸 들어가고 나가주면서 살짝 엎어주세요. 어. 내가 여기서 스핀을 먹여서 엎어줘야 너클볼이 튕겨나가지 않고 삭, 내가 그 너클, 너클볼을 내가 스핀을 주면서 이렇게 죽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정말로 커트볼을 정말 많이 지키는 것도 내가 하고 싶다. 그럼 내가 여기서 정말로 두 배로, 네트 높이 두 배로 임팩트를 줘야 된다는 거. 솔직히 그렇게까지 무리할 필요는 없거든요. 상대방이 커트 서비스를 정말 많이 찍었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커트로 확 찍어 주시고요. 아니면 나도 뭐 짧게 투, 스톱, 스톱을 놓는다던가 그렇게 좀 안전하게 하시, 해주시고요. 자, 볼이 상대방이 커트인 척 하면서 너클로 왔다가 싶으면 내가 잡아서 이런 식으로 끝부분을 자, 여기서 엎어주기 때문에 굳이 내 이 치키타 스윙이 이렇게 커지지 않겠죠? 여기서 짧게 짧게 하면서 자, 짧게 하면서 끝을 엎어준다. 원이 좀 작아져요. 자, 너클볼이 왔을 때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자행이 왔다. 자, 볼이 자행으로 짧게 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휘겠죠. 내 앞에서는 이렇게. 그러면은 자행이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 딱 잡았을 때 치키타인데 약간 흘리듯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드라이브로 얘기하면 슈트인데, 이것도 만약 슈트 치키타인데, 그래서 딱 잡았을 때 약간 이렇게 딱 더 내밀어서 내가 볼을 좀 늦게 잡듯이 이렇게 흘려주세요. 솔직히 치키타의 장점이 뭐냐면 내가 팔꿈치를 내밀고 들어가면 이미 볼을 흘릴 준비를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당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결대로만 나가줘도 이 자횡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내가 잡았을 때 그냥 바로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손목이 들어간 상태에서 자행이 이렇게 와요. 그럼 내가 힘만 빼고 쓱 이렇게 쓱만 해줘도 바로 열리잖아요. 예, 이렇게. 자, 팔꿈치 내밀었죠. 손목 들어갔어요. 그 상태에서 자행이 이렇게 와요. 그럼 나는 저쪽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흘려주기만 하면 돼요. 그쵸 여러분? 어떻게 보면 왼손잡이 기준으로 내가 잡았을 때 좌행이 왔을 때는 그냥 가볍게만 걸어줘도 좌행 커트반 회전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솔직히 치키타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커트반 회전반 넣었을 때 좌행을 뭐 좌행을 짧게 넣는다, 넣는다던가 솔직히 짧게 원바운드 정도 투바운드 정도 되는 볼을 어, 치키타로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뭐 오른손잡이는 우행이겠죠. 우행할 적에 이 상태에서 살짝 흘려두듯이 흘려주듯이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좌행까지 잘 이해하셨습니까? 자, 항상 이 치키타는 왼손잡이 기준으로 왼발이 항상 들어가 주세요. 왼발, 왼발. 볼이 약간 좀 애매하다. 왼발 들어가 주세요. 왼발. 왼발 들어가주고 팔꿈치 내밀어주고 이런 느낌으로 해주셨으면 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행. 우행이 짧게 왔다. 뭐 커트반 회전반일 수도 있고요. 우행이 짧게 왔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들어갔어요. 그러면 내가 맞는 순간의 임팩트를 빨리, 자, 여기서 잡았을 때 없는 게 아니고 이게 나가면서 슥 최대한 얇게 맞춰야 돼요. 왜? 횡회전이기 때문에, 횡회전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두껍게 맞추면 튕겨 나가버리거든요. 자, 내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자, 우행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 볼 보고 내가 딱 잡아서, 음, 우행은 이렇게 휘기 때문에 볼이 약간 이쪽 미들 라인 쪽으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확실하게 이렇게 더 많이 와주세요. 이렇게 많이 오신 다음에 이렇게 오면 여기서 바로, 솔직히 우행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냥 박자를 충분히 그냥 따닥 그냥 결만 보고 그냥 따닥 조금 빨리 볼이 튀기 전에 빨리 잡아도 되거든요. 그냥 내가 잡았을 때 결대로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좌행 우행 이런 느낌이, 볼이 이렇게 좌행 빠지는 볼이다. 그럼 나도 같이 흘려주고요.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말린다. 그러면 내가 같이 안쪽으로 그냥 빠르게 그냥 어, 따닥 하면서 엎어주면 되거든요. 나가면서. 그래서 이제 말로는 쉽게 해서 어, 구독자님께 죄송하지만 제가 설명하는 이 부분을 솔직히 연습을 통해서 한 번 더 제 영상 보시면서 연습을 통해서 반복 연습을 하면서 자꾸 습득을 하셔야 돼요. 솔직히. 자, 저는 이제 치키타 부분을 리시브할 때 많이 써요. 그래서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굳이 치키타를 내가 서비스를 넣고 상대가 짧게 줄 것이다, 어느 정도 내가 예측을 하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 치키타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놀래, 놀라, 놀래게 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내가 준비를 하고 있다 리시브를 하는데 뭐 여기서 잡아서 가볍게 이렇게 흘려준다, 아니면은 잡아서 이렇게 감아준다, 그리고 엎어준다, 이런 식으로 먼저 상대에게 그 짧은 짧은 그 순간 안에, 그리고 볼이 짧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탁구대도 이 짧아지기 때문에 내가 짧게 짧게 공격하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치키타라는 고급 기술을 하기 위해서는 볼의 구질을 잘 봐줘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조금은 집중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치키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좌횡, 여기서 중요한 부분만 한번 포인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볼이 너클볼이 왔다. 자, 들어갔어요. 자, 나가면서 엎어주셔야 됩니다. 너클볼 나가면서 엎어주세요. 자, 맞는 포인트는 어, 내, 내 라켓의 중앙, 중앙이고요. 그리고 얇게 맞추세요. 내가 여기서 회전을 다시 만들어서 보낸다. 그리고 좌횡이 들어왔다. 자, 볼이 빠지니까 확실히 볼 보고 이 상태에서 흘리듯이 슈트 치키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횡이 들어왔다. 자, 들어가면서 자, 이 상태에서 감아주세요. 어. 커브 치키타라고도 하죠. 안으로 안으로 잡아서 이런 느낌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치키타, 자, 서비스 넣고, 자, 서비스 넣고, 자, 준비했다가 하는 치키타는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볼이 짧게 떨어지니까 솔직히 빨리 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넣고 왔을 때는 확실하게 그 왼발 기준을 이용해서 들어가신 상태에서 내 몸도 들어가고 확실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 이 부분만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머릿속에 숙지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치키타 기술, 이런 고급 기술도 충분하게 소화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차게 행복하게 시작하시고요. 그리고 요즘 제가 이 제가 비록 왼손잡이지만 오른손 버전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레슨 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면은 이제 왼손잡이 분들한테 그래도 오른손잡이 분들보다는 왼손잡이 분들한테 인기가 좋지만 어, 제 생각입니다. 그래도 오른손잡이 분들도 제가 앞으로도 계속 오른손 버전을 계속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거든요. 제가 뭐 비록 오른손잡이 선수분들보다 그리고 뭐 관장님, 코치님들보다 그 필은 좀 적겠지만 그래도 이제 지도하는 부분에서는 비슷합니다. 제가 왼손잡이지만요. 그래서 제가 왼손으로 여러분들에게 뭐 뭐 왼손으로 촬영을 하면서 오른손으로 그 뭐 촬영 기법을 이용해서 뭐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고요. 제가 직접 오른손으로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른손 그 구독자님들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자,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 레슨이었고요. 앞으로도 어, 저의 레슨팀으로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